나 장갑 먹고 시작하긴 싫다. 장갑 먹고 시작하긴 싫다. 네, 장갑 먹고 시작했을 때 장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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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적 있어가지고 장갑만 4개 나온 적 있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때 이후로 그 장갑을 먹고 시작하지 않아요. 그래서 장갑 먹고 시작한 건 별론 것 같아요. 뭐가 꽤 많아서. 고전압 먹고 단단하게. 이온 고전압 글리트. 얘도 쓰고 싶지만 고전압 힙이기 때문에 앞라인 돼지들을 올려주도록 해봅시다. 미포가 살짝 보인다고요? 뭐 미포든 아우소리든 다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공페어를 들고 갈까? 이거 구원 만드는 게 낫겠는데? 고전압이니까? 요진보다? 이거는 고전압이니까 앞라인 들고 갑시다. 여기에는 지겠는데? 리븐 들어가고 오공 들어가면 딱 맞겠는데 지금 어모대도 없어가지고. 아니 구원 같은 거 있었으면 이겼겠다. 근데 구원 만들고 그냥 빌드업 하면서 가다가. 아, 백보님도 안녕하세요. 뭐 굳이 AP 안 해도 되니까. 아, 사실 이거 고전압 먹었을 땐 싸움꾼 빌드업이 제일이긴 한데 AP 안 해도 되죠? 그쵸? 뭐 템 나오는 거 보고 정해줘. 어? 자방체 확인. 어? 체력 영구히 획득? 아, 근데 마나가 좋긴 했는데 고전압이라서 체력 올라가면 좋잖아요. 그래서 약간 키우면 되겠는데 약간 이런 생각? 하면 되지 않을까요? 빨리 나오면 또 모르지? 이온이 하나 더 나왔는데? 어셈블 만나버렸다. 여기 뭐 리신이성에다가 뭐 워머그 레넥톤 이온까지 있네? 너 그래 잘한다 게임. <laughs> 어? 에코가 나왔던 것 같은데? 초월? 조준경? 천축? 다 별론데?
헉! 난 돈을 먹겠어. 이번 판 그냥 미포랑 아우솔 쪽 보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아우솔 한 마리 팔리긴 했는데 요즘 돈 증강만큼 또 좋은 게 없으니까. 아, 앞라인 단단한 게 낫지 않을까? 지금 이거보다? 다음 턴에 엎치고 좀 돌려보자. 약간 부익부 그냥 돈 쓰면서 가도 좋은 것 같아. 어차피 에코 넣을 것도 있으니까. 용발 박읍시다. 근데 요즘에 3-5에 8렙, 7렙 찍고 돌리는 사람들 너무 많아서 진짜 이렇게 할만한 것 같아요. 여기까지? 아니, 충장 제대로 맞아버렸네? <clears throat> 아, 뭐야, 사전이야? 아니, 사전 오지게 잘 터지네. 아나. 근데 만약에 쇼진 이런 거 안 나오면은 미스포춘 버리고 그냥 소라카 쓸 생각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르블랑이 제일 딜 잘하니까 지금은. 지금? 그니깐요. 생각보다 피관리가, 이거 고전압이 피관리가 되게 잘 돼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미스포춘이랑 아우솔 쓰는 사람 많아서 잘 안 나올 수도 있겠는데? 근데 천천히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와! 이게 고전압이다! 주시고! 도적무리. 팔 거니까 얘 주고.
내가 좀 거칠어.
네 마리면 많이 잡았다. 아, 진짜 다들 7레벨에 엄청 찍어온다. 뽑으려고 하는 게 안 나와.
맞아요. 피들 빼고 다 날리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어후.
내가 좀 거칠어.
아, 이게 아펠이 붙네? 상점에 3이라 봤습니다. 아펠 지금은 황혼이 좋은 것 같아요. 나 이거 쟤한테 지금 진짜 게임 아, 네라고 하려고 했는. 하지만 우리 애들이 더 살아있다면? 근데 지금은 황혼이 좋은 것 같기는 해요, 확실히. 누누! 마스코트 누누! 가자, 찡! 그렇지. 배치 맞추면 어쩔 낀데. 지금은 황혼이 근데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거 3이라 먹고 3이라 붙이자. 어떤데? 많아? 미안한데 밤끈 없는 르블랑? 그걸로 우리 아펠을 죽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지금? 호카야? 하지만 소라카가 겁나 세다면? 하지만 우리 아펠이 더 세다면? 미안한데 나 사방패대야. 아펠 딜 미치긴 했다. 버프된 체감이 나네. 오, 레오나까지 그냥 붙었는데? 일단 치감 하나 넣어주고. 거학? 거학 필요하겠다.
여기 베인이 3마리고 카이사가 하나 남았으니까 카이사를 팔고 이자를 보자. 시간 없으니까 일단 아웃을 잠깐 쓰다가 우르곳 나오면 바꿔줄게요. 아, 이게 람머스가 돌진해가지고 레오나가 얘를 못 뺐네? 그건 뭐 관계없다네요. 아, 근데 사미라가 딜이 1등이네? 아니, 이렇게 너무 사기치게 하지 말고 그냥 좀 적당히 사기치게 해주면 안 되나? 네, 에이스 터지는 것 때문에 뻥딜 돼서 그런 걸 거예요. 사미라가 에이스 터지니까 그래서 그럴 거예요. 나이스! 깔끔하게 1등. 이번 큐 맛있었는데? 아, 근데 나 이렇게 해가지고 1등, 아니, 나 1등 아니면 순방을 안 하는데? 레전드.